오늘 일정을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 잘 아시는 지성호 의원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한국을 위한 국민운동의 집행위원장 서경석 목사입니다. 이번에 대북전단 살포 방지법을 제정한다는 아주 기가 막힌 현실에 우리가 부닥치게 되었습니다. 대북전단 살포 방지법을 만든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정면으로 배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한민국의 어느 누구도 자유, 민주, 정의, 인권을 위해서 하는 노력을 가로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 이 문재인 정권이나 더불어민주당도 그 뿌리를 보면은 대한민국의 자유와 민주, 정의, 인권을 실현하기 위한 민주화 운동에 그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5.18 민주항쟁의 정신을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5.18 민주항쟁의 정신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자유, 민주, 정의, 인권은 무엇보다 소중하다. 어느 누구도 그것을 막을 수 없다. 이것이 5.18 민주항쟁의 정신입니다, 여러분. 예, 도대체 대한민국에서 이런 탈북자들이 자기의 고향에 자유의 바람을 불어넣겠다고 하는 노력을, 이거를 법으로 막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이 악법 제정을 반대하는 천만인 서명운동을 저희 단체뿐만 아니라 모든 우파 애국단체, 인권단체, 종교단체 할 것 없이 모든 단체들이 힘을 합쳐서 이것을 저지하는 운동을 시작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부터 저희는 이 대북 전단살포 방지법 제정을 반대하는 천만인 서명운동을 시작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만약에 그 과정에서 이 악법을 더불어민주당이 제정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다음부터는 악법 철폐 서명운동을 계속 이어나갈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어느 누구도 우리의 헌법적 가치인 자유, 민주, 정의, 인권을 절대 존엄이라는 김정은의 저 절대 존엄에 의해서 결코 유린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전국의 모든 지역에서 이제부터 우리 애국 시민들의 조직화 작업에 나서고 모든 서명운동에 전폭적으로 돌입할 예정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 유튜버들께서도 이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이어서 지성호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성호입니다. 정말 이제 먼 길을 돌아서 이제 자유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자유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노력하여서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된 이유는 딱 한 가지, 북한 땅에 자유를 선물해 주는 것, 북한 정권이 아닌 북한 주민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 또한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탈북민들의 희망이 되는 것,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희 그 사무실을 북한 이탈 주민 권익센터로 시작을 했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 땅의 자유, 또한 북한 주민들의 알 권리, 이것은 천부적인 인권이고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쉽지 않은 그 길에 뛰어드신 많은 분들이 계시고 정말 알게 모르게 그 고통을 이제 당하면서 북한 인권을 애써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이야기를 저는 듣게 되었고, 또한 대한민국 통일부가 정말 그들에게 하고 있는 그 행동을 보면서 정말 큰 유감을 표합니다. 그들은 통일부 산하의 비영리 민간단체였고 정말 그들과 함께 일을 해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고발을 하고 취소를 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이제 안타까웠습니다. 북한의 이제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이루어지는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5천만 국민이 주권자가 되어서 정말 지키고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를 이제 선물해 줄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많은 분들이 이제 계시기에 대한민국은 영원할 것이고 북한 땅에는 끝내는 자유의 그 바람, 정말 인권이 살아있는 그런 땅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저는 저희 당 원내대표님께서 또 간곡하게 말씀하셨고 정말 제가 해야 되는 일이 어떤 것인지를 잘 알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정말 함께 해주셔서 북한 땅의 변화, 북한의 김정일, 김여정만 사는 것이 아니라 2,500만 명의 주민들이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날을 함께 만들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하겠습니다.
제가 한 말씀만 보태겠습니다. 어제 주호영 원내대표하고 오늘 기자회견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께서는 오늘 이 기자회견을 아주 적극 지지하고 찬성하고 태영호 의원과 지성호 의원이 여기 참여해서 발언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리고 서명운동은 태극기 세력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미래통합당과 같이 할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전국의 모든 지역에서 미래통합당과 우리 애국 시민들이 다 같이 손을 잡고 서명운동에 돌입하게 된다는 것. 그래서 우리 모든 대한민국 국민으로 하여금 절대로 현재의 더불어민주당의 모습을 보고 좌절하지 말기 바란다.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 이것을 아주 분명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 이 일을 기억하시고 저 북한 사회가 어떻게든지 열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우리들의 아름다운 모습이 있어야 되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부산의 대표이십니다. 예, 잠깐 우리 나용수 대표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 비행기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북한에 17개월 동안 감옥에 억류되었던 임현수 목사님과는 가나안농군학교에 같이 활동했던 동지였습니다. 이분이 감옥에 나와서 북한의 실정을 너무 잘 아는데 오늘 기자회견하는 얘기를 듣고 카나다, 미국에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대북 전단이 청와대 핵심 관계자가 백해무익이라고 말했는데 백해무익은 담배 연기처럼 이런 것이 백해무익이다. 그렇게 하면서 여러 가지 내용 중에 골자만 말씀드리면 여러분, 이 정권이 촛불 정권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촛불 정신에도 어긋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전단은 광주 5.18 정신이라고 하는데 이 5.18 정신에도 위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대북 전단은 동학혁명 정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패와 무능으로 통치 질서가 무너진 봉건 정부에 대항했던 인간평등 사상과 민주주의를 구현한 동학혁명 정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대북전단은 기독교 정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난하고 궁핍한 자의 권리를 변호하고 보호할 책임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런 동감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대북전단은 인도주의의 계몽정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청와대가 지금 현재 이 정권이 이 법을 만들어서 막겠다. 정말 이것은 우리 전 국민이 일어나서 막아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에서 부산에서 6월 25일 날 대대적인 집회를 준비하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운동이 전 국민의 힘에 의해서 정권이 국민 위에 있지 않습니다. 국민이 먼저인 것입니다. 맞습니까? 예, 이번 우리가 오늘 이걸 출발해서 이 국민 정신을 알려서 이 정부가 잘못된 것을 체크하지 아니하도록 해야 될 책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서 목사님께서 이번 일에 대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를 우리 후원 신동흥 목사님께서 낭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민주화 세력이 미쳐 돌아가고 있다. 대북 전단 살포 방지법을 제정하겠다는 더민주당이 참으로 기가 막히다. 나라가 미쳐 돌아가고 있다. 탈북자들이 북한으로 풍선을 날리는 것은 대한민국이 누구도 막을 권한이 없다. 자유민주 인권은 대한민국 정체성이고 헌법 정신이다. 그런데 이를 막는 악법을 제정하겠다니 제정신인가? 김지화, 이철, 유인태, 원혜영, 이미경, 김부겸, 이해창, 장영달, 장기표, 인명진 이런 사람들은 민주화운동에 청춘을 바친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었다. 그런데 북한으로 풍선을 날렸다고 탈북자들을 감옥에 가두는 법이 생기면 이 사람들은 기겁을 해야 한다. 이런 사람들이 그런 법은 독재 정권이나 만드는 악법이다. 제 아무리 김여정이 쌍욕을 해도 한국 정부는 그런 법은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훼손시키기 때문에 절대로 만들 수 없다고 말해야 한다. 노무현 정권도 그런 법은 헌법 정신에 반한다며 끝내 만들지 않았다. 지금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은 제정신이 아니다.
5.18 사태가 났을 때 나는 세 번째 감옥을 살고 있었다. 전두환 군부 세력에 의해 5.18 민주항쟁이 진압되었다는 소식을 감옥에서 듣고 당시 나는 완전한 절망 무력증에 빠졌었다. 그 당시 우리는 얼마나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를 열망했던가. 그런데 우리가 진정으로 5.18 민주항쟁 정신을 가슴에 새기고 있다면 어떻게 북한의 진실을 전하는 탈북자들을 감옥에 쳐넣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이 대북 전단 살포 방지법은 무엇보다도 5.18 민주항쟁 정신을 배반하는 법이다. 내가 속한 새로운 한국을 위한 국민운동이 이 지금 대북 전단 살포 방지법 제정 반대 서명운동을 시작했다. 그런데 사실은 나 같은 우파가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이 이 서명운동을 해야 한다. 지난 총선 시기에 우파들은 문재인 정권을 종북 좌파라고 수없이 비난했다. 그럴 사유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대표적인 경우가 2018년 9월 더불당이 대북 전단 살포 시 통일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법안을 발의한 것이었다. 그때 나는 문재인이 원하는 통일은 정치범 수용소가 있고 종교의 자유는 없고 절대 존엄이 있는 공산 통일임이 밝혀졌다고 공격했다. 그렇지만 국민은 이러한 우파의 주장을 심각하게 듣지 않고 좌파의 국회 지배를 허용했다. 그런데 이번에 문재인 정권이 전단 살포 방지법을 만들어 탈북자를 처벌하면 우리 국민들은 문재인 정권이 꼼짝없는 종북 좌파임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 북한의 자유민주인권 진실의 바람을 불어넣으면 무조건 감옥에 쳐넣겠다는 것이 이 정권의 입장임이 확인되었는데 이 정권이 과연 다음 대선에 승리할까? 절대 아니다. 그것은 결코 우리 국민의 마음일 수 없다. 이 악법을 제정하는 더민주당은 더 이상 민주화운동의 전통을 이어받은 정당이 아니다. 김여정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헌법 정신을 훼손시키는 악법을 제정하는 놈들은 정말 정신나간 놈들이다. 이제 일제강점기에 친일했던 사람들이 해방 후에 혼쭐난 것처럼 전단살포 방지법을 제정한 국회의원들도 훗날 반드시 혹독하게 당할 것이다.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은 공수처법을 반대했다고 금태섭 의원을 확인 사살했다. 상황이 이러하니 더민주당 안에서는 누구도 윤미향을 비판하지 못하고 전단방지법도 반대하지 못할 것이다. 더불어민주당은 안에서 노무현 대통령처럼 헌법 정신을 훼손하는 입법화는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 한 명도 나오지 못한다면 더불어민주당은 이미 좀비 정당이다. 그러니 당신들에게 한마디 하겠다. 당신들은 우리 국민의 존경을 받을 생각을 손톱만큼도 하지 말라.
이철, 유인태, 원혜영, 장영달, 이미경, 김성재, 이종호 등 젊은 시절에 같이 민주화운동을 했던 옛 친구들에게도 한마디 하고 싶다. 이미 우리는 나이도 70을 넘어섰고 은퇴됐다. 우리에겐 이름밖에 남은 것이 없다. 그렇다면 이 이름을 지키기 위해서도 이 땅의 민주주의와 헌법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 악법 제정은 안 된다는 말을 해야 하지 않나. 그것이 민주화의 젊음을 바쳤던 우리가 할 일이 아닌가. 지나간 70년, 80년대에 제 아무리 군사독재가 심했어도 우리는 대한민국이 반드시 군사독재로부터 벗어날 것이라고 믿었고 그 일을 실현해냈다. 그렇다면 문재인 정권이 전단 살포방지법과 같은 악법을 제정하는 것을 과연 이 땅의 젊은이들이 순수히 동의할까? 그들도 옛날에 우리들처럼 신념을 갖고 대한민국을 좌파 독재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온 힘을 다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나는 믿는다. 대한민국의 자유, 민주, 인권의 가치들이 북한의 절대존엄에 의해 가차없이 유린당하는 일은 절대 오지 않을 것이다. 또 호남 사람들에게도 한마디 하자. 광주 항쟁이 터졌을 때 우리가 호남 사람들을 얼마나 존경했는지 아는가? 그렇다면 호남 사람들이 군사독재 항거에서 자유와 정의, 민주주의, 인권을 수호했던 민주항쟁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도 전단 살포법 제정 반대에 앞장서야 하지 않는가? 그래서 부탁드린다. 이번 대북 전단 살포금지법 제정 반대 서명운동에 호남 사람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 동참해달라. 당신들이 2년 후에 여당 대통령이 당선되는 것을 진심으로 원한다면 악법 반대 서명운동에 열심히 동참해서 더 민주당이 악법을 제정하지 않게 해달라. 이상입니다.
저희 새로운 한국을 위한 국민운동이 전국적으로 이렇게 큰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북전단 살포금지 악법 제정은 절대 반대한다고 하는 일에 대한 천만인 서명운동을 돌입하면서 오늘 이런 기자회견을 여러분에게 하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성명서 발표하고 오늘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명서는 대구의 이동수 우리 대표님께서 성명서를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성명서 대북전단 살포금지 악법 제정을 결사 반대한다. 대북전단 살포금지법 제정 반대 천만인 서명운동에 돌입하며 우리들 모든 우파 애국단체들과 탈북자 단체, 북한 인권단체들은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대북전단 살포 금지 악법을 제정하는 것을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
북한의 자유민주인권, 진실의 바람을 불어넣는 것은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이자 정체성이다. 대한민국의 어느 누구도 탈북자들이 북한의 자유와 진실의 바람을 불어넣는 것을 막을 수 없다. 특히 우리는 통일부가 두 개의 탈북단체를 남북교류협력법 위반 등의 혐의로 경찰의 수사를 의뢰하고 설립허가 취소에 들어간 것에 대해 경악하고 있다. 더욱이 탈북단체의 전단 살포가 판문점 정신을 위배했다는 지적은 판문점 선언이 얼마나 반민주, 반인권, 반자유, 반진실인가를 보여준다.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북한의 인권을 조금이라도 개선시키려는 탈북자들의 노력을 처벌하겠다고 한다면 이는 문재인 정권이 북한의 변화를 조금 더 원치 않으며 정치범 수용소가 건재하고 종교의 자유가 없고 절대 존엄이 전혀 흔들리지 않는 현 북한 체제를 지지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렇다면 문재인 정권은 김정은 절대 존엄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꼼짝없는 종북 좌파 정권이다. 소위 민주화운동을 계승하고 5.18 민주항쟁을 계승했다는 더불어민주당이 이렇게 철저하게 반민주, 반인권, 반자유의 입장을 고집할 수 있는지 아연할 따름이다. 지난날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조차도 전단 살포를 금하는 악법 제정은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에 반한다는 이유로 전혀 시도하지 않았다. 그런데 도대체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은 어떤 종류의 사람들인가? 지금 북한의 김여정은 온갖 쌍욕을 해가며 대한민국을 압박하고 있다. 그러나 북한이 어떤 협박을 가하더라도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인 자유, 민주, 인권, 진실이 북의 절대 존엄에 의해 처절하게 유린당하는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우리 국민이 생명을 다해 대한민국을 지킬 것이기 때문이다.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파괴하는 기가 막힌 악행을 하면 할수록 우리 국민은 더욱 결연하게 이에 맞설 것이다. 대한민국은 우리의 후손들이 살아갈 아름다운 나라가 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이에 우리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세력들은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 제정 반대 천만인 서명운동을 시작하고자 한다. 설사 국회를 장악한 더불어민주당이 이 악법을 제정하더라도 전혀 개의치 않고 천만인 서명운동을 계속 전개해 나갈 것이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세력의 적극적인 동참을 호소한다. 2020년 6월 12일.
네, 자, 우리 만세삼창하고 맞추겠습니다. 김진수 대표님이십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